아, 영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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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. 라임이를 깨워야 돼요, 여러분들. 자, 좀 더 힘내자, 라임아! 갈 수 있다! 우리는 아직 먹기에 이르다! 라임아, 가자! 달려! <laughs> 아, 아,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 아껴줍니다. 여러분들이, 어, 좀 힘드실까봐, 예. 너무, 너무 힘드실까봐 제가 그런 거예요. 다 아시죠? 어, 어. 라임아, 자는 거 아니지? 어. 자는 중? 야, 너 그러다 너 또, 또, 또 큰일 나. 너 이제 한 방에 훅 간다. 어. 우리 라임이 이게 꿈 같나? 이게 꿈 같나봐, 우리 라임이가. 아, 우리 스미님 잠이 오십니까? 풍문으로 들었어. 아낀다, 라임아. 형이 이렇게 아껴요. 생겼다는 그 말을 풍문으로 들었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잔잔한 거 틀어줄게요. 잔잔한 거 틀어줄게. 여러분들, 학고방에서만 할 수 있는 컨텐츠예요, 이게. 어. 시청자 한 명 데리고 진짜 가혹한 행동하기. 어. 졸리니까 다른 거 들어요. 졸려서, <laughs> 졸려서 틀어놓은 노래예요. 어. <laughs> 졸려서 틀어놓은 노래예요. 아. <laughs> 타고 아껴줍니다. 어, 여러분들 화이팅. 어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타고의 방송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다들 복 받으실 거예요. 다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제가 아껴요. 아니요, 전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. 어. 여러분들 이 틈을 노려서 다시 다고의 에이에스엠알. 잠이 오냐? 아따, 환장하네 진짜로. 여러분들, 아따, 잠이 오십니까? 어? 여러분들 다 인생 뭐 있습니까? 예. 나도 못 자면은 여러분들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란 말이 있습니다. 예. 이게 무슨 컨텐츠죠? 어. 시청자 잠 안 재우기 컨텐츠. 어. 마, 다들 눈 뜨라. 아, 다들 잠이 오나? 어? 다들 잠이 오나? 어. 마, 다들 눈 뜨고. 아따, 마, 진짜. 아따, 징그러운 것들. 아, 마, 빨리 들어온나? 어, 화나게 하지 말고. 어. 아, 이러고 있는데 네가 지금 잠이 오냐? 생겼다는 그 말을. 어? 아, 무슨 뭐 잠이 오나 지금? 어? 이러게 나대고 있는데? 어? 살구야, 너랑 살고 싶어. 나는 수박이야. 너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. 나는 참외야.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 나는 귤이야. 나랑 사귈래? 어. 나는 체리야. 어디 봐, 어디 정신 안 차리나? 음. 아, 정신 안 차리나? 여러분들, 음, 다고 때문에 고생이 많으세요. 음. 그 친구는 굉장히 관종이라서요. 음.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해요. 음. 그러니까 제발, 음, 사랑으로 감싸주세요. 음. 그러니까, 예, 계속 말씀하세요. 채팅을 안 쳐주면 제가 불안하잖아요, 여러분들. 이런 방송 당황스럽죠, 여러분들. 어? 여러분들 당황스럽죠? 자, 빨리 다시 나오세요. 자, 다시 좀 더 힘내서 방송을 이끌어가야죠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좀 더 파이팅 넘치게. 좀 더 파이팅 넘치게. 자, 좀 더 우리 힘을 내봅시다. 우리의 밤은 이제 시작이에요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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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후, 이, 하, 후, 하. 음. 내가 이러고 있는데 잠이 와요? 어, 우리 라임이 잠이 오나? 어, 여러분들, 어.
여러분들 오늘도 평온한 밤 되고 계시죠? 음. 아, 평온한 밤 되고 계신가요? 행복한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고 항상 응원하니까요. 어서 눈을 뜨게나 용사들이여, 용사들이여, 눈을 뜨게나. 눈 떠! 음, 알았어. 그만 괴롭힐게요. 어. 그냥 잔잔하게 노래나 들읍시다. 어. 음.